좀 드십시오.
예.
네.
아,
어. 근데 아, 이 술이 진짜 맛있어요. 예. 좀 도수가 좀 세긴 한데 이게 몇 도예요?
이 술 도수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십삼 도입니다. 오십삼 도. 예.
음, 어, 오십삼 도요?
오십삼 도. 아마 불을 붙여서 마셔도 불이 붙지 않을까.
아, 이건 예, 예, 예. 어,
이제 굉장히 유래가 깊은 술인데, 음, 귀주모태주.
네.
지금 이제 써있는 명칭은 비천모태주라고 하는 술입니다. 근데 이게 아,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흔히들 마오타이라고 하잖아요. 예, 예.
마오타이라고 하고, 이게 과거에 이제 마오쩌둥이 이제 공산당 그 초기 시절에 국민당하고 전쟁을 해서 패한 이후에 대장정을 떠나지 않습니까?
음, 예, 음, 예, 예.
그 대장정을 떠난 과정에서 귀주성 지역에서 잠시 머문 적이 있어요.
음, 어, 네,
근데 그때 머물렀을 때 이게 도수가 오십삼 도지 않습니까?
음, 예,
그 추운 몸을 녹여주는 역할도 했었고, 그리고 상처를 소독하는 역할도 하면서 공산당원들 분들 마음속에는 귀주모태주가 그때 마음에 좀 남은 거죠.
음, 오, 예, 음, 야, 음, 음, 음,
그럴 정도로 이제 그때 남은 이미지가 이제 이 귀주모태주가 지금의 중국의 국주의 타이틀을 딸 수 있는 기본이 되지 않았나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예. 예. 근데 근데 이게 저기 얼마예요?
그리고
예, 예.
아, 아마 우리나라 마트에서 사셔도 한 오십만 원 정도는 하지 않을까.
오, 오십이요?
예, 오십만 원이 아마 넘을 거고요.
오, 예,
그리고 이게 더 놀라운 부분은 사서 보관을 하시면 가격이 더 올라갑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예.
아, 그러면 어, 이걸 사서 그냥 이렇게 집 마당 밑에다가 이렇게 묻어놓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묻어 놓으셔도 되는 게 이천구 년도에 생산된 마오타이 같은 경우에가 만약에 지금까지 한 십 년 정도 들고 이제 마당에다 묻어 놓으셨다고 하면 그 가격이 연평균으로 한 십팔 퍼센트 정도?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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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오, 십팔 퍼센트?
예, 소위 얘기하는 우리나라에는 샤테크가 있다면 중국에는 마테크가 있다.
야, 예.
이렇게 봐주시면 되거든요.
와. 아니, 근데 그게 그냥 일반 마당에다가 묻어놔도 그게, 예, 가격이 올라가요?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런 것도 가격이, 두 가지가 가격이 다 올라가는데, 이런 처, 마당에 묻어놔서 그냥 시간이 오래 지났을 때도 올라가고, 아니면 애초에 만들 때 다른 빈티지를 제공하는 것들은 또 가격이 다른 게 있는 거죠.
음. 아. 예, 예, 예.
심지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칠십 년대, 육십에서 칠십 년대에 생산된 마오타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이두 사이트에 올라 있는 거를 한번 보면 백이십팔만 위안 정도, 우리나라 한화로 치면 이억 원을 호가하는 거거든요.
이, 이- 이억 술 한 병에?
예, 저희가 이거 한 잔 마시면 아마 요 한 잔이 뭐 한 몇십만 원은 되지 않을까요?
야, 한 백만 원 넘을 것 같은데.
예, 백만 원 넘을 것 같은데 그럴 정도로 굉장한 술이다.
예. 음.
아니, 근데 이게 잔이, 예, 조금 장난감 같아요, 장난감.
예.
좀 작고, 예. 조금 더 고급스럽게 만들면 안 되나?
어, 이 마오타이가 병을 보시면 병에서도 나온 특징이 어, 그렇게 비싼데 병이 생각보다 너무 예, 고급스럽지 않은데 요즘에 뭐 보시면 뭐 와인이나 이런 거 보시면 엄청 고급스럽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이 데코레이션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
근데 이 마오타이 기업의 사람들의 마인드가 좀 다른 게 병은 중요하지 않다.
음, 어,
예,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물의 퀄리티가 중요한 거지 이 병을 보고 마시지 않는다라는 거거든요.
이야, 멋지다.
근데 그런 좋은 기업 마인드를 갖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명품으로 불리는 게 아닌가.
예. 음, 이 그 마오타이를 만드는 기업명이 지금 여기 써있죠, 회사명.
여기 보시면 예, 영어로 귀주 마오타이, 우리나라로는 귀주 모태주라고 불리죠.
어, 예, 예. 음. 아, 귀주모태주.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수익이 엄청 많이 나겠어요, 회사가.
그러니까 대략 매출 총이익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고 있고요. 영업이익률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나오고 있는 회사입니다.
오, 우와, 반이 더 남는 거네요?
예를 들어 아까 오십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소비자가가 오십만 원 팔면 이십오만 원씩 남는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예. 예, 예, 예. 이야,
우리나라의 어떤 기업도 아마 그런 이익률을 가진 기업은 없지 않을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와, 예.
그리고 요 술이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요게 장형이란, 장향이라는 향을 내고 있, 예, 장향.
음. 장향. 예, 예.
예, 백주는 주, 주로 이제 세 가지 향이, 세 가지 향으로 이제 크게는 나누고 있는데 향이 더 많긴 합니다만 주로는 이제 세 가지로 나누는데 가장 고급을 장향, 두 번째가 농향, 세 번째를 청향으로 칩니다.
네. 음, 예. 어, 장향. 예.
이제 농향은
그러면 이제 자, 장향이라는 거는 이거 된장 고추장 할 때 그 장인가?
아, 예, 맞습니다.
예, 맞아요?
그 장의 향이 나는 거라 술 맛이 일반적으로 좀 짜고 그다음에 장의 향, 그러니까 발효가 된 향이 나고, 근데 이게 숙성을 이제 육 년 정도 병입을 하기 전에 육 년 정도의 발효 과정을 시킨 다음에 병입을 하는데 그때 흙으로 만든 토기에서 발효를 시킵니다.
<laughs> 예. 짜고, 예. 아, 음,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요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짝 흙향이 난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예, 예. 그죠, 그죠. 예, 예.
근데 저는 오히려 그런 게 훨씬 더 이 술의 독특한 가치를 만들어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음, 아, 그쵸. 확실히 그 위스키랑은 좀 틀린, 예, 특색이 있어요.
예, 그쵸. 그런 느낌이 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이 백주라는 게 그거잖아요. 예, 백주라는 게 그 고량주, 빼갈. 예, 맞죠?
예, 맞습니다. 요 백주가 저희가 빼갈빼갈 하는데, 어, 빼갈은, 그럼 빼갈은 뭐야 도대체?
예, 예, 음,
그게 어떻게 유래가 됐냐면, 이제 중국의 백주 기업 중에서 브랜드 노백간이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회사가 있어요.
음, 예, 노백간. 맞아요.
근데 이게 육이오 때 이제 전쟁이, 뭐 안타까운 일이지만 전쟁이 있었고, 그때 당시에 이제 이 노백간을 갖고 왔던, 그게 북경 발음으로 이제 뭐 빼갈 비슷한 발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맞아. 네, 음, 음. 아,
그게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전해지면서 일반적으로 이런 도수가 높은 백주를 우리나라 사람들은 빼갈, 빼갈, 예, 고량주 이렇게 부르게 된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중국에서 여기 빼갈 한 병이요. 근데 그 빼갈을 마오타이로 시키는 사람은 없겠죠?
예. 아, 그분은 뭐, <laughs> 예.
그러니까, 야,
그리고 이게 정말 구하기가 어려울 정도라고 불리는 게, 이게 뭐 심지어 이런 얘기들도 나옵니다.
예, 음,
공항 면세점에서도 짝퉁이 있다.
음, 가.
예.
그 어디 가야지 진짜 살 수 있는 거예요?
뭐 귀주성 가서 직접 <laughs> 한번 사보셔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네요.
야, 아니, 근데 갑자기 이제 그 마오타이뿐만이 아니라 이 회사가 관심이 확 많아지는데,
간단하게는 세 가지 포인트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강력한 브랜드 가치거든요.
음. 아,
강력한 브랜드 가치의 반증이 되는 건 뭐 가격도 가격이지만 이게 칠십 년도에 닉슨 대통령이 미국에서 최초의 방중을 했을 때도 이게 축하주, 이제 국빈을 맞는 그 주류로 올라왔고, 그리고 우리나라랑 뭐 친근한 사이는 아니지만 김일성 주석하고 김정일 위원장이 방중하거나 아니면 중국의 총리가 이제 방북을 하는 경우에 항상 선물로 들고 갔던 술이 귀주마오타이입니다.
음, 예, 예, 예. 어, 어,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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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사진도 하나 찾아보시면 알 수 있는데, 그 김정일 위-, 김정은 위원장이 최근에 중국에 아마 가서 시진핑 주석을 만났을 때도 얘네가 홍보하지 않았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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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사진에 마오타이를 들고 가는 장면이 이렇게 종업원분들이 이렇게 들고 가는 장면이 찍혔거든요.
어, 음, 어,
그럴 정도로 중국에서는 국빈이 올 때 대접하는 술, 그러니까 중국의 그만큼의 브랜드 가치를 가지고 있는 술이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죠.
어, 예, 어, 음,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왜 그럼 우리가 마오타이가 이렇게 대단한 술이 됐느냐라고 하면, 아까 제가 생산 기간이 육 년 가까이 걸리기 때문에 생산량을 늘리고 싶어도 마음대로 늘릴 수가 없는 거죠.
예, 육 년. 아, 수량이 정해져 있군요, 공급이.
예.
예, 예, 음,
뭐 공장을 증설한다고 해도 최소 육 년은 있다가 신제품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요는 미친 듯이 늘어나는데 먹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공급량은 굉장히 제약이 있는 거죠.
음, 아, 아,
그럼 그게 어떻게 장점으로 바-, 받아들여지면 기업이 가격을 마음대로까지는 아니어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는 거죠.
음, 조절. 예, 어, 예. 살짝, 살짝. 어,
뭐 우리나라에서도 기름 같은 경우에 뭐 기름값 올라갔을 때 올려 막 뭐, 근데 여긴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쵸. 예, 아,
그 가격이라도 살 수만 있다면 사겠다. 네, 살 수만 있다면 사겠다.
오, 예.
이런, 이런 정도의 술이니까.
음, 아니, 근데, 그 뭐 중국이 아무리 인구가 많아, 많아도 이 마오타이를 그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은 좀 정해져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가격이 너무 비싸요. 월급에 비해서. 예.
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최근에 중국의 근데 변화하는 모습을 저희가 좀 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게, 중국이 올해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이제 일 인당 지디피가 만불을 드디어 돌파를 했습니다.
음, 음, 음. 어, 어이구.
예, 이게 십 년 전 대비해서 이제 이십 배 올란 거거든요.
음, 음. 예.
사실 굉장히 빠른 속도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와. 굉장히 빠른 거죠. 예.
그런 과정에서 이제 소비를 하는 세대 간의 교체도 좀 발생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음. 아, 예.
이제 과거에 좀 저축을 위주로 했던 칠십 년대생들이 뭐 아직도 소비의 주축이긴 하지만 최근에는 팔십 년대, 구십 년대생으로 소비의 주축이 넘어갑니다.
음, 음. 그쵸, 그쵸. 예. 음, 음,
근데 팔십 년대생들의 주 포인트는 투자라고 얘기를 하고요.
음, 음.
구십 년대생들은 뭐 명품 소비에 뭐 돈을 아끼지 않는다, 뭐 현재를 즐겨라, 뭐 이런 마인드로 사는 중국도 동일한 겁니다.
네. 그렇죠. 네. 어, 어.
그래서 이런 고가의 술을 내가 즐거울 수 있으면 언제든지 마실 수 있다.
음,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중국 내에서 앞으로도 향후에도 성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비싸잖아요.
음.
그래도 네, 비싸기 때문에, 네, 많이 비싸죠.
네, 비싸요. 많이 비싸요. <laughs> 예.
네, 많이 비싸기 때문에 이게 얘네들이 최근에 이 저, 전략을 이제 비싼 프리미엄 고급화, 이 소비의 고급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트렌드에 맞춰서 초고가 브랜드를 내는 것도 있고요.
예. 어, 어, 예, 예. 음,
두 번째 전략으로는 이제 계열주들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아, 예.
뭐 그것도 그렇게 퀄리티가 떨어지진 않지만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많은 분들이 마오타이를 접할 수 있도록 그런 기타 계열주들도 지금 지속적으로 런칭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노력들을 보면 저는 장기적으로 이 귀주 마오타이는 앞으로도, 앞으로도 현재의 이런 공고한 위치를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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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더 잘 될 것 같아요, 회사가.
예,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네.
저희는 맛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향이 뭐, 예, 네.
예. 잊지를 못할 것 같아요. 예. 일 년 동안 얼마나 팔려요? 예.
어, 일 년 동안 제가 지금 정확하게 수치가 이제 생각이 나지는 않는데, 대략 이 기업이 중국 분들이 백주를 마시는 분들 대상으로 하면 일 년에 한 열두 병 정도를 소비를 하세요.
예, 예, 예. 음, 음.
열두 병 정도를 소비를 한다고 하는데, 뭐 저도 이게 신문기사에서 본 거라.
오, 예. 음,
근데 이 마오타이 같은 경우에는 차, 찾으시는 스무 병 중에 한 분밖에 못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쵸. 아,
그럴 정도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급이 부족한 상황.
그쵸. 거의 뭐 이렇게 못 드셔본 사람들이 많은 거죠, 중국에서.
그러니까 생산되는 게, 생산되는 게 다 팔린다라고 봐도 뭐 크게 무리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저, 예, 예, 음.
그래서 예, 저희가 뭐 지금 이 마시고 있는 이 술이 뭐 얼마나 귀한지 알면서 마시면 좀 더 재밌을 것 같고, 예, 그래서 예.
어, 그쵸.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귀주모태주.
예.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치어스.